사도신경으로 우리 신앙을 고백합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347장 찬송하겠습니다.
허락하신 새 땅에 들어가려면 맘의 준비 다하여 힘써 일하세. 여호수아 본받아 앞으로 가세. 우리 거할 처소는 주님 품일세. 시험 환난 당해도 낙심 말고서 맘의 걱정 버리고 힘써 일하세. 여호수아 본받아 앞으로 가세. 우리 거할 처소는 주님 품일세. 앞서가신 예수님 바라보면서 모두 마음을 합하여 힘써 일하세. 여호수아 본받아 앞으로 가세. 우리 거할 처소는 주님 품일세. 일할 곳이 아직도 많이 있으니 담대하게 나가서 힘써 일하세. 여호수아 본받아 앞으로 가세. 우리 거할 처소는 주님 품일세. 아멘. 하나님 말씀은 마태복음 6장 25절부터 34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6장 25절부터 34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해 올립니다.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목숨을 위하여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몸을 위하여 무엇을 입을까 염려하지 말라. 목숨이 음식보다 중하지 아니하며 몸이 의복보다 중하지 아니하냐. 공중의 새를 보라. 심지도 않고 거두지도 않고 창고에 모아들이지도 아니하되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기르시나니 너희는 이것들보다 귀하지 아니하냐. 너희 중에 누가 염려함으로 그 키를 한 자라도 더할 수 있겠느냐.
또 너희가 어찌 의복을 위하여 염려하느냐? 들의 백합화가 어떻게 자라는가 생각하여 보라. 수고도 아니하고 길쌈도 아니하느니라. 그러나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솔로몬의 모든 영광으로 입은 것이 이 꽃 하나만 같지 못하였느니라. 오늘 있다가 내일 아궁이에 던져지는 들풀도 하나님이 이렇게 입히시거든 하물며 너희일까 보냐, 믿음이 작은 자들아. 그러므로 염려하여 이르기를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하지 말라. 이는 다 이방인들이 구하는 것이라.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이 모든 것이 너희에게 있어야 할 줄을 아시느니라. 그런즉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그러므로 내일 일을 위하여 염려하지 말라. 내일 일은 내일이 염려할 것이요 한날의 괴로움은 그날로 족하리라. 예수님께서는 기도를 가르치실 때에 기도하라 라고 하십니다. 자, 어떤 이들은 이 말씀을 그저 기도할 때에 기도의 앞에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고 그 뒤에는 내가 구하고 싶은 것을 마음껏 구해도 된다고 오해하기도 합니다. 또 어떤 이들은 자기에게 필요한 것을 얻기 위해서 그저 그의 나라와 그의 영광을 구해야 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러나 우리는 이 말씀을 잘 보아야 됩니다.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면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자동으로 우리에게 채워진다라는 말씀이에요. 자, 우리가 구하고 싶은 욕심들이 정말로 1mg도 들어가 있지 않는 그런 기도를 하라는 것입니다. 자, 우리는 그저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구하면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필요한 이 욕심들을 채우고자 기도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자, 하나님의 나라는 그러면 무엇을 말하는 것입니까? 바로 하나님의 통치가 있는 곳이 하나님의 나라이죠. 어려운 생각을 하지 않고 이 말씀을 드린다면 이것은 천국입니다. 자, 그렇다면 하나님의 의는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정의입니다. 자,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구한다라고 하면 마치 아직 오지 않은 하나님의 나라가 속히 이 땅에 오시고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나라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고 구하는 것 같습니다. 예, 그리고 이것을 또 다른 의미로 말하자면요, 오늘 이 땅이 그리고 우리들 모두가 하나님의 정의가 가득한 하나님의 나라가 되기를 기도합니다라는 것도 맞습니다. 천국이 빨리 오게 해달라고 기도하는 것도 맞고요. 이 땅에서 하나님의 다스리시는 이 땅이 지금 그 천국과 같은 비슷한 나라가 되게 해주세요 라고 하는 것도 맞습니다. 같은 것이에요. 지금 우리가 사는 이곳이 작은 천국이 되어서 앞으로 다가올 천국을 미리 경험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는 것, 이것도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위하는 기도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이렇듯이 우리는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해야 합니다. 그런데 우리의 기도가 그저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의만 구해야 한다라고 한다면 어쩐지 이제는 기도할 내용이 별로 없어지는 것 같지 않습니까? 예? 여태까지는 하나님, 내 아들을, 우리 사업, 내가 우리 남편의 돈 버는 것, 내 건강, 이것을 위해서 계속 기도를 해왔는데 이제는 기도할 내용이 별로 없네, 이렇게 생각을 하실 수도 있어요. 자, 그러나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오히려 기도할 거리들이 얼마나 더 많아지는지 몰라요. 일단 내 자신을 보겠습니다. 우리들을 보겠습니다. 우리는 어떻습니까? 우리는 정말로 하나님의 나라이고 하나님의 정의가 나를 지배하고 있는 상태입니까? 그렇지 않다면 이건 기도의 제목이죠. 우리의 가정은 어떻습니까? 우리의 가정은 정말로 천국을 누리고 이 천국의 기쁨을 누리고 있습니까? 그리고 하나님의 정의로운 방법으로 우리의 가정이 꾸려지고 있습니까? 그렇지 않다면 이것도 기도 제목이죠. 우리의 교회는 어때요? 정말 천국의 축소판입니까? 정말 천국을 기다리고 있는 사람들로 모여져 있습니까? 온전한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가 되고 하나님의 정의로운 이 정의로 인해서 이 죄인들이 이 죄인들에게 죄사함이 선포되고 이 구원을 받는 사람들이 날마다 늘어가고 있습니까? 아니면 교회가 세상과 똑같아서 직분 받아가지고 높아지려고 그러고 어찌 한 번 더 이름 더 내고 얼굴 한 번 더 내보려는 노력 막 이런 것들만 난무하고 끼리끼리 즐겁게 놀지만 정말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복음 전파를 위해서는 노력하지 않는 모습 가득합니까? 이러면 이것도 기도의 제목이죠. 성령의 역사마저도 돈으로 사고 팔려고 하는 시도가 교회 안에 있습니까? 그거 기도 제목이라고요.
우리의 사회는 어떻습니까? 우리 사회는 정말 천국입니까? 이 세상을 보니까 온갖 질병과 기근이 있고요. 다른 이슬람의 세력까지도 우리나라에 손을 뻗치고 있고, 각종 이단들이 미혹을 하고 있고, 사람들을 혼란스럽게 만들고 있고, 각종 타락과 음란함과 동성애 문제로 가정들이 파괴가 되고 우리 자녀들이 고통을 당하고 있는데요. 그럼 이것도 기도 제목 아니겠습니까? 생각을 해보면요, 정말로 많은 것들이 천국이 아니에요. 정말로 많은 곳에서 하나님의 나라와 그 의가 이루어지지 않고 있다는 것입니다. 정말로 많은 것들에 하나님의 다스리심과 의가 나타나지 않는다고요. 사실 우리가 신앙생활을 20년, 30년 하다 보면 하나님께서 복을 주셔서요, 정말로 많은 부분에서 좋은 생활을 누리시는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우리는 어쩐지 우리에게 기도할 거리가 더 이상 없다라고 생각할 수 있어요. 제가 옛날에 이 교회에 있을 때 금요 기도나 아니면 수요일 날, 우리는 수요일 날 기도를 했었었는데, 자유롭게 기도하세요 하고 땅 종칠 때까지 기도하세요 하면요, 종치기 전에 벌써 많은 권사님들, 집사님들이 벌써 내려가서 차에서 기다리고 계십니다. 한 번은 농담으로 내려가서 버스에서, 아니 기도하시랬더니 왜 이렇게 벌써 내려와 계세요? 그랬더니 얘기하시더라고요. 목사님, 기도할 거 없어요. 깜짝 놀랐습니다. 이쯤 되면 하나님께 받은 복들이 많아서 기도할 게 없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것은 정말로 무서운 착각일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아직 우리의 주변에는 천국이 아닌 것들이 너무나 많기 때문이에요. 그러므로 우리는 이것을 위해서 기도해 나가며 정말 나아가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 천국이 아닌 곳에 심으신 이유를 깨달아야 합니다. 우리의 가정이 아직 천국이 아닙니까? 우리의 직장이, 우리의 이 주변의 이웃들이 아직 천국이 아닙니까? 그곳에 하나님께서 나를 심으신 이유를 우리가 깨달아야 된다고요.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이곳에 심으셔서 우리로 천국을 위해서 기도하게 하시고, 또한 우리에게 복을 주셔서 우리가 심긴 곳이 천국이 될 수 있도록 그 복을 사용하게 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 집값 오르게 해주세요. 우리 자식들 공부 잘하게 해주세요. 돈 많이 벌게 해주세요. 이런 기도하지 마시고, 하나님, 지금 이곳을 천국으로 만들기 위해서 필요한 것들을 공급해 주세요 하고 우리의 이 기도의 자세를 바꿔야 하는 것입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집값이 오르는 게 필요하면 집값도 올려주시겠고, 공부 잘하는 게 필요하면 자식들 공부도 잘하게 해주시고, 좋은 직장이 필요하면 좋은 직장에도 들어가게 해주시겠죠.
또 이런 기도를 통해서 복을 받는 사람들은요, 오만 방자해질 수가 없는 겁니다. 왜요? 천국을 이루기 위해서 필요한 것들을 공급해달라고 기도하고 받았잖아요, 복을. 그러면은 어떻게 이걸 가지고 내가 방자해질 수 있겠단 말입니까? 아, 천국을 이루기 위해서 이 복을 써야지. 그러므로 오직 하나님의 나라와 그의 의를 기도하시기를 축복합니다. 내 자신이, 그리고 내 가정이, 내 사회가, 내 교회가 진정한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이룰 수 있도록 기도하고요. 또 그것을 위해서 필요한 것들이 있다면 우리는 무엇인지 구할 수 있죠. 우리가 그것을 위해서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는 분명히 응답하시고 또한 그것을 이루기 위해서 필요한 것들을 우리에게 공급해 주실 것입니다. 하나님, 내가 이웃을 사랑하고 섬기기 위해서 돈이 좀 필요한데 돈 좀 주세요. 할 수 있죠. 하나님, 주의 나라와 영광을 위해서, 교회를 위해서 좀 몸을 쓰고 헌신하고 싶은데 건강이 없습니다. 건강 좀 주세요. 기도할 수 있죠. 돈을 위해서, 건강을 위해서 기도했다고 속물이 아닙니다. 이거 기도할 수 있죠. 기도하세요. 우리가 이것을 위해서 기도할 때에 하나님께서는 분명히 응답하시고 그것을 위해서 필요한 것들을 우리에게 공급해 주실 것입니다. 또한 그렇게 기도할 때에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미처 구하지 않았던 다른 것들도 우리에게 넘치도록 채워주실 것입니다. 이렇게 늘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위해서 기도하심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부어주시는 복을 풍성히 받아 누리시며 그것으로 더 주의 나라와 영광을 위해서 사용하시는 아름다운 저와 여러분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정말로 우리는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위해서 기도해야 될 것인데, 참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고 있는 죄인들이고 참 우리가 주님을 미처 닮지 못하여서 여전히 우리 안에는 많은 우리 개인적인 욕심들이 많이 있는 것을 봅니다. 그래서 기도 또한 주님께서 기뻐하시는 기도를 드리지 못했던 것들도 사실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이제는 기도할 때마다 정말 주의 나라와 의를 위해서 기도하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내 삶 속에서 아직 천국이 느껴지지 않는 이런 부분 속에서 천국을 이루기 위해서 기도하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모든 성도님들을 축복합니다. 각 가정에 천국을 이루지 못한 가정들이 있습니까? 하나님, 온 가족들이 주 안에서 사랑하고 화목하고 섬기는 아름다운 천국이 되는 가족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자녀들이 세상 속에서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하기에 필요한 것들이 무엇입니까? 지혜가 필요하면 지혜도 주시고, 건강도 필요하면 건강도 주시고, 돈이 필요하면 돈도 주시옵소서. 하나님, 그래서 우리의 자녀들이 세상에서 많은 사람들에게 주의 이 아름다운 복을, 이 복음을 선포하는 데에 정말 부족함이 없도록 하나님 채워주시고 넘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에 우리가 기도합니다. 기도하며 진정으로 천국이 이루어지는 간구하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고, 우리 안에 욕심들이 다 무너지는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우리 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받은 말씀 가지고 또 교회를 위해서 기도하시고 각자 가지고 나오신 기도 제목으로 기도하시다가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